제가 골키퍼를 못하기 때문에 그냥 앞에서 공이라도 굴려야 돼. 괜히 혼자 욕받이 하거든요. <laughs> 내가 공에 맞아버리네 이걸. 아우 야 좆됐다. 됐어, 한 골 들어갔다. <laughs> 그건 어쩔 수 없단다가. <laughs> 포기할 줄도 알아야 해. 포기하는 것도 교육이야. <laughs> 타! 으! 타! 아! <laughs> 진짜 왜 이렇게 못하냐. <laughs> 하! 하! 됐어. 옳지. 자책골 레전드. 옳지. <laughs> 포기했는데 와, 10골 레전드다. <laughs> 야, 애들 다 포기했어. 어쩜 좋아 이거. <laughs> 인사한다. <laughs> 와, 이거 골 레전드인데? <laughs> 14골 대박. <laughs> 오, 야야야야야야. 오, 야야야야야야야야. 아, 안 돼! <laughs> 야, 니네 한 골 넣었다, 야. <laughs> 애들이 이제 우리 팀 애들 막지도 않아. <laughs> 야, 와. 아, 저거 하나만 안 들어갔으면 퍼펙트인데. 아, 아쉽다. 골키퍼가 이제, 아, 막을 필요 없겠다. <laughs> 이제 역전은 안 된다 해서 그냥 포기했어. 아니, 포기라기보다는 냅뒀어. 그래, 한 골 정도는 넣어라 하면서. <laughs>